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동다나 365한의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입냄새의 원인이 구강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치를 더 자주 하거나 가글을 사용하는 등의 방법을 실천하게 되는데요. 역류성 식도염과 같은 위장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 파악 후 대처가 필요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근본적인 문제는 위장의 운동성이 저하되는 것에 있습니다. 위장 운동이 떨어지면 십이지장으로 배출되는 음식물이 고이면서 부패가 시작되는데요. 위장에서 부패된 음식물 찌꺼기는 가스를 방출시키게 되고 위의 압력이 증가합니다. 이 압력 때문에 위산이 역류를 일으키면서 역류성 식도염이 발생하게 되죠. 역류성 식도염 증상으로는 마른 기침이 자주 나오고 가슴 쓰림으로 인해 불편하게 됩니다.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감기로 생각하고 가볍게 넘길 수 있지만 식도염은 치료가 필요한 증상입니다. 또한 신물이 올라오고 속쓰림, 신트림, 헛구역질, 속 미식거림 등의 증상이 동반되어 나타납니다. 많은 증상은 본인이 힘들고 괴로울 수 있는데 입냄새의 경우 주변인들에게까지 불편함을 전달할 수 있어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산 억제제를 사용하면서 역류성 식도염을 대처할 수 있는데 이는 일시적으로 증상을 억제시키는 효과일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죠. 한의원에서는 단순한 증상 개선이 아닌 원인 개선에 집중하며 처방하는데요. 개인의 식습관, 환경, 식사시간, 진맥, 체질 등을 섬세하게 살펴보며 일일 상담을 통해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특히 위장 상태에 대한 질의응답을 통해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살펴보고 위장 기능을 촉진시키기 위한 침, 약침, 뜸, 전기자극, 탕약 처방 등을 시작합니다. 위장 치료를 위한 한약은 일단 위장의 운동성을 활성화시키고 스트레스에 의해 자극받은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맞추게 됩니다. 또한 식도 위장에 발생한 염증을 제거하고 기혈을 순환시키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약침의 효력 또한 항염증 성분으로 식도에 발생한 염증을 제거하고 위장 운동성을 발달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치료와 함께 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특히 식사 후 바로 소파나 침대에 눕는 습관은 위장장애의 중요한 원인으로 자리에 앉거나 움직여주는 것이 좋아요. 야식, 과식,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 과도한 음주, 흡연은 삼가시고 건강한 식재료를 이용한 식단을 꾸려주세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면서 몸속 온도를 높여주면 위장활동에 더욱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되도록이면 증상 초기에 검사받고 치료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동다나 365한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